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미치겠다.
고통이 기다린다.
아, 됐다.
바뀌었네, 돼서 드디어.
어?
드디어 돼서 바뀌었네.
아, 이게, 몰라, 어댑터가 이상해. 그래갖고, 지금 갈고 왔거든.
여기가 지름길이라고?
건전지로.
건전지?
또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
응.
건전지가 가는 것도 있어?
아니, 어디다 건전지를 넣는 거야?
어. 어?
어디다 건전지를?
아, 이거 어댑터 이상해갖고.
여기다 건전지를 넣는 거야?
아니, 이겼다 넣어야지. 왜 걷다 넣어?
날 섬기게 될 것이다.
지금 괜찮아서?
어.
퍼스트 블러드.
건전지로도 상관없어.
건전지 상관없다고?
어.
뭐 처음 알아.
건전지 어디 갔어?
여기, 아, 여기.
큰 거.
상관없지. 원래 어댑터로 썼으니까.
없었던 거야?
어.
그럼 이거를 건전지 왜 넣었어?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난
왜 말이 안 돼?
내가 어떻게 알아?
사악한 그만
내가 뭐
안
웃어.
전기쌍이야?
고쳐준다고?
어?
안 고쳐준다고?
아니, 꽂혀지는데, 몰라, 이상해.
이거랑 같이 들어있던 거 아니야?
원래 같이 있던 건데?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아직 안 나오고 뭐 소리가 나.
원래 그랬는데?
원래 소리 나는 거야?
몰라. 실은. 관심이 없었거든.
근데 빼놨으니까 그렇지.
아니, 껴놨다가 내 건전지 넣어갖고 뺐잖아.
고통이 기다린다.
맛이 간 거야, 그럼?
몰라, 나도. <laughs> 이따 다시 해봐야지, 알지.
이건 따로 안 파나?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찾아보면 팔겠지, 뭐.
여기가 지름길이라고? 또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탑에서 막내 난다.
네 영혼은 날 섬기게 될 것이다!
아이씨, 더럽게 아프네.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네 영혼은 날 섬기게 될 것이다! 네 영혼은 날 섬기게 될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넌 킬 따냐?
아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네가 사랑하는
왜?
왜? 내 베이가, 내가, 지금 저 킬을 먹기 위해서 내가 Q를 두 번이나 찍었다고, 지금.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지.
평소 같으면 W 하면 하는데. <laughs> 먹을 자격 있어, 그럼? 응.
없어.
있어. 너 조용히 해.
없어.
있어.
고통이 기다린다.
나 방금 랭겜 이기고 와서 신나.
근데 top은 망한 것 같아.
괜찮아, 내 할 바야.
그래? 뭐 너가 캐리하겠지. 그래.
서포터가 무슨 캐리 같은 소리 하고 앉았네.
야, 요즘 서포터가 얼마나 좋은데.
안 좋은데? 남이는 별론데.
야, 요즘 시즌4, 지금 시즌4 갈 때 서포 완전 용됐거든.
남이는 아닌 것 같아.
장난 아니야? <laughs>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야, 너 죽는다. 아이고, 문도다.
이제 포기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씨발.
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베이가 족같다.
지름길이라고?
속도가 너무 느려.
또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
너도.
뭐?
너도.
나처럼 빠른 사람이 어딨다고.
웃기고 있네.
날 섬기게 될 것이다!
어이없다. 너는 확실히 어댑터 안 쓰니까 뭔가 편하다. 야, 못난 놈.
여기가 지름길이라고?
나보다 잘난 놈이 어딨다고.
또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
못난 놈이 어딨어.
너요.
뭐?
너요.
뭐라고?
너요.
너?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너.
너?
이.
니?
니.
니?
병신.
아, 근데 진짜 미치겠다.
고통이 기다린다.
뭘 할지 모르겠어.
왜? 뭘? 뭐 하는데?
아까 말한 거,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가상으로 기업을 차린다고 해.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응.
그럼 그 주제에 관해서 슬로건 같은 거? 그런 걸 만드는 거거든? 슬로건이 뭔지 아냐?
네 마음속에 공포가 보이는군.
아니, 관심 없어.
그게 뭐 로고 같은 거야. 엥, 그 말이
죽음의 향기가 나는군.
나 졸라 잘하는 것 같아. 는 개뿔.
와, 레넥이 틀이나 대신에
영혼은 날 섬기게 될 것이다. 여기가 지름길이라고?
도색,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
도색 해드렸다.
아니, 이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통이 기다린다.
쟤는 왜 문도한테 쫓기고 있냐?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문도 빡친다.
내 앞에서는 벌벌 떨지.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걔도 너가 빡칠 거야.
너가 더. 막 이래. <laughs> 노래방 가고 싶다.
아, 여기서 불러? 여기가 노래방이야.
죽음의 향기가 나는군.
개소리.
아니야 지금?
내 욕했니 언제? 개소리를 했지.
아, 개소리라고 했냐?
어.
난 새소리인데?
짹짹 해봐, 그럼.
삐약삐약.
아, 짹짹이라니까.
야, 병아리도 새거든. 아, 맞다. 너한테 병아리가 닭이었지?
너 말 걸지 마라.
말 걸 건데.
마법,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내 너 없애는 수가 있다.
25일 나가면 너 없어질 것 같아 진짜.
고통이 기다린다.
아니, 이렇게 좀 해주면은 왜 오질 않는 것이여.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가기 싫어서.
오, 짱 빨라.
네 영혼을 삼켜주마.
블라디가 안 와.
블라디 포기야. 지지.
그런 거 같아.
뭐?
그런 거 같아. 진짜 안 와. <laughs>
아니, 이런 반응 안 좋은, 진짜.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근데 문도 짜증나겠다.
너 신기라고?
실컷 불러줬더니만
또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
한다는 건 죽어대는 거고 위에서 다시 주고 얼마나
지금 이 순간에도 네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지.
트리나주머니인가? 맞네.
네 마음속에 공포가 보이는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
어? 저번에 인터넷에서 샀지. 어디서 샀지? 어.
네 영혼은 날 섬기게 될 것이다.
그럼 내가 이거 사러 뭐 어디 딴 데라도 갔겠어? 집에서 구매를 했지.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어?
학살 중입니다.
살 수 있는지 없는지 나도 몰라, 근데. 가봐야지 똑같은 걸로 해야 되니까.
고통이 기다린다.
헐. <laughs>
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
말 걸 건데?
걸지마, 게이야.
게이 아닌데?
아, 졸라 웃겨. 이랬는데 알고 보니 틀린 여자.
지름길이라고?
아,
반전.
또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
설마.
반전.
설마.
두둥.
네 영혼은 날 섬기게 될 것이다.
매자이 가도 될 듯?
그래.
취향, 내 건데.
트림포 쪽에 있다.
음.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나 베이간데? <laughs> W 선마 베이가한테 지금 솔블이라니.
여기가 지름길이라고? 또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
아니, 이런.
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
그 아니. 음.
아, 젠장. 딱 300 깎이네?
고통이 기다린다.
젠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영혼은 날 섬기게 될 것이다.
늦었다, 베이가.
나 거기 가려던 거 아닌데?
그러면
미드 돌아서 가려고 했던 건데?
웃기고 있네.
이제 포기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날 섬기게 될 것이다.
대박, 어떤 멍청이가 카톡 얘기야?
카톡하는 게 멍청이냐?
평소에는 하지도 않는 걸 알겠지만. 이렇게 말하면 내가 왜
이라고?
달라지지.
알겠냐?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징크스의 나로호.
아, 네네, 뻘풀이라죠?
적 더블 킬.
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런. 치사 안 나.
응, 궁 썼냐?
오, 잠깐만. 미안해요.
살아봐.
적이 학살 중입니다.
못 살겠어.
내 궁 썼어?
아, 뭘, 안 썼을걸? 몰라, 정확하게는.
어, 잠시만.
<laughs> 같이.
죽음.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주 국맛. 나 못 봄.
<laughs> 왜 웃음거리냐?
아, 네, 뭐 잘못 봤나? 요새 자꾸 이상하게 보이네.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고통이 기다린다. 네 영혼은 날 섬기게 될 것이다.
아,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아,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굿.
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
웬, 아씨, 나 뻘풀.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제 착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지.
어, 잘했어.
내가 너 힐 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제 존나 웃겼어.
플래시 썼어.
지가 내 스킬 원래 안 맞으면 나 죽이고, 지도 죽긴 죽겠는데 나 잡는 거였거든?
네 영혼은 날 섬기게 될 것이다.
근데 지가 스킬 써서, 아, 지가 들어와서 맞아줬어. 아, 존나 좋군.
베이가에게 블루란?
내 거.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뭐라고?
내 거. 내 거.
아, 야.
아, 나 8골드 먹고 싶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도 나한테 그렇게 골드를.
적 더블 킬.
쟤네 뭐하냐?
top에 놀러 가려고 했거든? 근데 없네?
여기가 지름길이라고?
top 쪽에 사람이 없네?
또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
탑이 뭐죠? 먹는 건가요?
Top, 빅뱅의 그 top?
고통이 기다린다.
Top 무시 아니야?
널 무시한다, 널.
아, 그런 거였어?
응.
이런. 아, 눈 따가.
여기가 지름길이라고? 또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
얌,
야,
오, 1골드씩 다 먹었다. 맛있군.
내가 1골드를 어떻게 먹어?
옆에 있으면 나 1골드씩 먹어.
아, 진짜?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응. Oh my god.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거는 역시 W 때문에
오, 야,
날 섬기게 될 것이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도 참 어시 좋아하는데요? 인가 말지.
너를 삼켜주마.
또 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막, 우리가 쫓아볼까?
죽음의 향기가 나는
징크스가 죽어간다, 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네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지.
아, 이렇게 허무하게 노말 한 판
뭐지? 뭐지? 블라디 리포트 해야지.
왜?